네, 안녕하세요. 삼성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외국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도 이 우상향세를 이어갈 수 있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삼성전기의 수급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요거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이렇게 담고 있어요. 자, 근데 자금력이 센 외국인들이 이렇게 이제 매수 매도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매수만 주구장창 한다라는 거. 근데 반면에 이제 개인들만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수급이 나올 때 주가가 잘 올라가요. 왜냐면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은 결국에는 자금이 센 그런 투자 주체들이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개인들의 힘보다는 뭐 외국인이나 기관, 뭐 연기금 이런 데 이제 힘이 세니까 자금력이 센 이런 데서 이제 들어와 주는 게 수급적으로 훨씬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이렇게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수급 형태로 볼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한 이유가 뭘까요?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주가가 반등이 나오고 있었지만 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큰 호재가 하나 터지면서 그 다음에 추가 상승을 또 만들어냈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호재가 있었냐면은 앞전에 삼성전자에서 테슬라와 이십이조 팔천억 규모의 반도체 위탁 생산 파운드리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삼성전기의 수혜가 기대된다 라는 이제 증권사의 분석이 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줬죠. 그래서 앞전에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인공지능 반도체 이 에이아이 식스 공급 계약과 관련해서 삼성전기의 flip chip ball grid array 사업이 주목을 받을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이전 반도체 에이아이 포, 에이아이 파이브용 이 반도체 기판이 이 에프씨 비지에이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삼성전자의 공급 계약으로 인해서 테슬라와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기까지 협력 관계가 더 강화될 것이다 라는 분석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도 삼성전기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었지만 이거 이제 계기로 또 주가 상승의 시작점이 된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기의 차트 추세를 보면요. 자, 요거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죠. 물론 요 며칠 잠깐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뭐 항상 그랬듯이 올라가다가 눌림이 나와도 눌림이 나와도 지금은 추세 자체가 이제 위로 잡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눌림이 나와도 밀고 올라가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기의 지금 이 상승 추세가 깨질 만한 이유가 전혀 없고 또 외국인들의 수급도 계속해서 받쳐주고요. 모멘텀을 보나 차트를 보나 아니면 수급을 보나 어떤 것들을 봐도 이 상승 추세가 깨질 이유가 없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우상향 추세는 남은 하반기에도 계속해서 지속이 될 거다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체크를 하고 보면은, 자, 이 분기부터는 이제 미주 빅테크향 에이아이 가속기용 기판 양산 시작한다. 그래서 서버급 보구, 고부가 제품 비중이 확대가 되고요. 그래서 하반기에도 고객사 수요 견조 전망이 되고, 그다음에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이상의 또 에프씨비지에이 매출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또 에이아이 기판주로 또 인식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삼성전기의 주가가 조금 더 고평가될 수 있는 기반이 좀 마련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매매 전략을 한번 짜봐야 되는데, 자, 앞전에 호재로 인해서 거래가 엄청나게 세게 들어왔죠. 자, 근데 매집 들어온 거에 비해서 지금 뭐 고점이 나오거나 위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진 게 없죠. 그래서 매수는 엄청나게 강력하게 들어왔는데, 자, 매도한 흔적은 없다라는 거니까 이 종목의 상승 추세는 이어질 수가 있다. 자, 근데 이 종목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어떤 흐름들이 나오냐면요. 자, 상승이 나와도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고 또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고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하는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이 과정 속에서도 결국에는 눌림이 나와도 이 고점이 높아지니까, 그리고 저점도 점점 올라가니까 어차피 방향성만 위로 잡혀있다면 이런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겁먹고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지금처럼 이런 눌림 타점 매수의 기회로 또 활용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럼 삼성전기가 지금 눌렸을 때 우리가 어디서 타점을 좀 잡아볼 수가 있냐. 자, 제가 파란색 선을 하나 그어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앞전에 올라가다가 살짝 저항 맞고 그 다음에 뚫어낸 구간인데, 자, 여기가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어요. 힘이 조금 강력하게 좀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구간이고, 이 종목이 올라올 때 보면은 자, 최근에 이십일선 딱 지지하고 급등, 지지하고 급등, 지지하고 급등 나왔는데 여기서 살짝 깨졌죠. 그래서 앞전에도 보면은 자, 이십일선을 살짝 이탈한 다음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정이 나온다면 뭐 이십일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만 원 라인이면은 또 내려왔을 때 이 받쳐주는 매수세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의 지금 상승 추세가 유효하기 때문에 이 조정이 막 길어지진 않을 거고 좀 짧게 나왔다가 반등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삼성전기에 이런 눌림이 나왔을 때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왜냐? 눌림이 나왔을 때 안 잡으면은 타점 뜨고 주가 거기서부터 쭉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삼성전자가, 삼성전기가 우상향하는 과정 속에서 눌림이 나온다면 이런 눌림으로 인해서 생기는 최저점 매수 구간을 공략을 하는 게 우리의 목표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주가가 내려와요. 내려왔을 때 바닥 잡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자, 올라가기 전에 항상 바닥 구간에서 이제 공통점이 있다. 그게 뭐냐면, 자, 보시면, 자, 바닥 찍고 올라갈 때, 자, 요 빨강색 화살표 보이시죠? 빨강색 화살표, 빨강색 화살표. 자, 이게 뭐냐면 전 이거를 주포의 움직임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포는 뭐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돈 많은 개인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어쨌거나 또 어떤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려면, 많이 가려면 이 상승을 주도하는 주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포착이 되면 올라간다. 포착이 되면 올라간다. 자, 이거죠. 자, 그러면 삼성전기의 주가도 이제 눌림이 나오고 바닥 잡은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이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될 수가 있다. 그럼 이때 조금 더 정확한 타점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 타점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또 타점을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내려올 때 거래도 많이 안 터지고 좀 이제 매도 물량도 딱히 나오는 게 없어 보이고 또 다시 한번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시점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가격 부분에서 정확한 또 타점이 나오면 우리가 이번 조정 구간에서의 최저점 매수 구간 놓치면 안 되니까 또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제가 타점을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이제 문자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자, 매수와 매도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제 채널도 빠르게 좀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저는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또 어떻게 챙겨드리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럼 제가 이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또 타점들 문자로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제 타점 놓치지 마시고 또 구독 문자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삼성전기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을 좀 드렸고, 우리가 그럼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삼성전기 월봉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앞전에 올라가다가 지금 저항을 받았던 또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가 십육만 원 라인. 그래서 지금 또 저항을 받고 있는 거고, 근데 결국에는 지금 이제는 여기를 뚫어낼 거라고 보니까 저점도 계속해서 올라왔고요. 그래서 뭐 여기서 살짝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십육만 원 라인 뚫어낼 거다. 자, 그럼 여기를 뚫었을 때는 우리가 다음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다음 중요한 저항대까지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십만 원 라인 있죠. 어쨌든 올라갔을 때 이거를 뭐 한 번에 이렇게 뚫어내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또 바닥 잡고 올라갔을 때는 일단 여기 한번 부딪히면 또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삼성전기 목표가 왔을 때 한번 팔고 또 눌리면서 다시 잡고 또 그 다음 상승 노리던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 삼성전기의 목표가는 이십만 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어느 정도 이제 잡아드렸고, 근데 혹시나 뭐 삼성전기가 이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어떤 변수가 있거나 뭔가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이제 타점이 바뀌게 된다면 뭐 그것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복잡할 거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중요한 내용들이 있을 때 제가 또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삼성전기 이외에도 하반기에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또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얼마나 매매를 잘하는지 잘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뭐 맨날 매매 잘한다라고 말로 떠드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증권사 보면은 수익률 기준으로 내가 지금 상위 몇 프로인지가 나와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팔월달 기준으로 상위 일 퍼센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이제 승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고 모든 종목들의 타점을 정확하게 다 맞춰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지간하면 대부분 잘 맞춰내니까 상위 일 퍼센트 안에는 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 일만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자, 근데 저는 만 시간이 실제로 넘는 시간들을, 훨씬 많은 시간들을 주식에 투자를 했고, 또 제가 공부해온 것들을 바탕으로 제 매매 원칙과 그리고 기준에 맞는 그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좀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저도 매매를 하면서 수익 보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제가 이제 매매를 하는 종목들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 제 거 이제 매매하는 종목들 꼭 안 따라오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냥 상위 일 퍼센트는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하는지, 어떤 타점에서 어떤 이유 때문에 매매를 하는지 이런 거 이제 보기만 하셔도 공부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매하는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구독이라고 이제 남기셔서, 문자 남기셔서 저한테 우리 구독자다라는 거 한번 알려주시면 또 제가 매매하는 타점 종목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상위 일 퍼센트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삼성전기에 목표가가 있다면 이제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러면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삼성전기의 목표가를 얼마를 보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떻게 목표가를 이제 보는지 이런 것들 우리 주주분들끼리도 또 공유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댓글에 목표가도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팔월달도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